액존 한명한분 액존 한명한분 액존 한명한분 미대시 외국인 미대시 외국인 미대시 외국인 쿱 매우 아주 쿱 매우 아주 쿱 매우 <s�hy distant Conversations> 아주 캐노 왜 क्या व्य क्यों व्य कारण वेजहम्यान कारन वेजहन कारण सत्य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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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धन्यवाद धन्यवाद खमसा 돈 노밭 감사 내가 보다 내가 보다 내가 보다 가와 먹다 가와 먹다 가와 먹다 자와 가라 자와 가라 자와 가라. 그램 시골 마을 그램 시골 마을 그램 시골 마을 샤홀 도시 샤홀 도시 샤홀 도시 카르카나 공장 카르카나 공장 카르카나 공장 칼케 어제 내일 칼전어젠 내일. 칼일어젠 내일. 아가미 일 내일. 아가미 일 내일. 아가미 일 내일. 액투 조금 약간 액투 조금 약간 내일. 조금 약간 버리 다음에 후에 버리 다음에 후에 b o 다음에, 후에. 셔칼리, 아침에. 셔칼리, 아침에. 셔칼리, 아침에. 두 뿌리, 점심에. 두 뿌리, 점심에. 두 뿌리, 점심에. 비칼리, 오후에. 비칼레 오후에. 비칼리, 오후에.

까치 거라 일하다 까치 거라 일하다 뻔라다 읽다 뻔하다 읽다 뻔하다 캐라 놀다 캐라 놀다 캐라 놀다 와 주다 대화 주다.